어둠은 이제 성서의 내용을 완전히 벗어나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일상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꿈에 아버지께서 사람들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 치아, 이 이빨 속에다 전자칩을 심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꿈은 이랬어요. 저 그리스도들이 사람 속에다가 정말 작은 전자칩을 심었습니다. 전자칩은 여러분의 생각을, 마음을 다 읽어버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저 그리스도 정부 송신합니다. 전자칩을 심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후회한다든가 제거를 하려고 한다든가 정부의 반기를 들려고 한다든가 심정지, 뇌출혈 이러한 것을 즉시 바로 익혀버립니다. 전자칩을 심은 사람들끼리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이빨 속에다 전자칩을 심으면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명이 이래요. 만약에 이빨에 심은 전자칩을 제거하면 4분 만에 죽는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어둠들은 성서에 적혀있는 내용을 완전 벗어나서 정말 인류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것을 만들어서 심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없습니다. 속히 깨어나셔서 재림예수 슈카이브님의 참진리 말씀을 믿고 따라 그날의 창조주님을 영접하여 마지막 구원의 방주에 오르시길 바랍니다.